어, 구십 년대 나온
저기 toy camera 두 점, 네, 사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이 카메라는 일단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런 게 달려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이걸 감아주면 필름이 감기고 뚜껑을 열고 이렇게 찍으면 네, 찍히는 그런 카메라예요. 여기 보시면 이제 휠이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네, 카운터 몇 장 찍었는지. 그 다음에 어, 플래시 스위치가 있어요. 플래시 스위치를 올리시면
여기 이제 빨간불이 들어와요.
그럼 이제 플래시가 준비가 됐다 이렇게 알려주거든요. 네, 지금 들어왔죠. 그러면 감아주고 플래시를 이렇게 플래시와 함께 찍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카메라가 꺼지고
켜지고. 네. 이 플래시 때문에 이쪽에 보시면 에이에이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가요. 얘 같은 경우는. 네. 자, 일단 필름을 한번 넣어볼게요. 필름은 이제 뚜껑을 여셔가지고 <clears throat> 우선 이게 이제 그
수동 카메라
느낌, 수동 카메라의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rewind tab을 이렇게 들어서 필름을 집어넣고 얘를 이렇게
닫아주는 거죠. 그 다음에 얘를 이제 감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필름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네, 필름을 이렇게 쭉 빼셔가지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돌아, 돌아가는 부분이 있어요.
일단
네, 그 부분에 필름 끝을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돼요.
밀어 넣어 주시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이런 상태에서 얘를 이제 손으로 잡아주고 이 휠로 감아주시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딩이 되죠. 그러면 <clears throat> 플래시를 일단 꺼놓고 뚜껑을 열고 빈 셔터를 한번 눌러서 네, 그 다음에 또 한번 이렇게 네.
그러면 두 번 정도 하면 이렇게
필름이 잘 감겨 있죠. 그러면 이제 뚜껑을 닫고 뚜껑을 닫고 자, 감기 시작하면 이제 새 필름이 빛에 노출되지 않은 새 필름이 필름통 안에서 나오겠죠. 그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수동 방식 카메라들은 이걸 감았을 때 얘가 같이 돌아가 줘야 돼요. 이 rewind tab이. 네.
그러면 이제 카운터 보시면
S 점점 일이에요. 지금 이제 두 번째 점을 찍어주고 그러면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아, 일이 왔나? 음, 어쨌든 네. 그래서
이렇게 감아주고
찍고 감아주고 찍고 이렇게 네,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항상 이게 같이 움직이는 거 염두에 보시고
어두운 실내다
그러면 이걸 이렇게 플래시 켜시고 이 불빛 확인하시고 감아서 플래시와 함께 찍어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필름을 다
찍었으면 더 이상 이제 휠이 안 돌아가겠죠. 셔터도 안 눌리고. 그러면 이제 필름이 다 저기
찍혔다고 가정을 하면
여기 하단에 보시면 이 rewind 버튼이 있어요. Rewind 버튼을 눌러주시고 되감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게 잘 눌러도 튀어나오니까 아예 손으로 꼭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이 화살, 얘를 들어 올려요. 그 다음에 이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감아주시면 필름이 이제 감기는 거죠. 이렇게
이런 카메라
들은 다 플라스틱 부품이니까 천천히 감아주시면 돼요. 너무 무리하게 감, 돌려주시면 플라스틱이니까 아무래도 부러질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손으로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감다 보면 허공을 돌리는 듯한 느낌이 나요. 그러면 이제 필름이 다 감긴 거겠죠. 그러면 이렇게 뚜껑을 열어주시면 필름이 다 들어가 있죠. 네. 얘가 필름이 안 나와요.
들어가 있으면
그죠? 얘를 이렇게 빼시고 필름을 이렇게 빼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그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 이런 카메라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똑같아요. 기본적으로 필름 넣는 방법은 보시면 이제 뒷면에 이렇게 스위치가 있죠. 얘를 이렇게 여셔가지고 이렇게
돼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 rewind tab을
들어 올려셔가지고 필름을 끼우세요. 넣고 얘를 이렇게 내려요. 그 다음에 좀 이렇게 돌려보세요. 돌리면 필름이
이렇게 이런 상태로
돌리면 필름이 이렇게 따라 돌아가면 안 되겠죠? 네, 들어, 다 들어가기 전에 필름을 이렇게 빼셔가지고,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냐? 음, 여기 이제 구멍이 많이 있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네, 하나만 있어요. 틈이. 이 틈에 적당한 위치에 놓고 얘를 이제 틈 사이로 일, 일 센티미터 정도 끝을 집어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감아주세요.
감아 보시면 얘가 이렇게 따라 돌아가죠. 네. 뭐 이 정도 감기면 될 것, 된 것 같죠? 네. <laughs> 이거는 따로 걸리는 게 없어요. 처음에 넣을 때는. 그래서 한 뭐 두 바퀴 정도 여기 감았다고 생각하시면 뚜껑을 닫아요. 뚜껑을 닫으면 이제 카메라 암실에서 필름이 빠져나오겠죠. 자, 얘 같은 경우도 이 덮개만 열고 찍어주는 거거든요. 덮개 열고 한번 셔터가 안 눌리네. 그럼 이제 더 감아 보시는 거죠. 자, 이게 같이 돌아가야 된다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야지 얘가 움직이고 있다는 거는 필름이 계속 빠져나가서 로딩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카운터는 S예요. 한번 찍어주시고 찍,
찍, 찍다 보면 이렇게
천천히 카운터가 움직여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S
S에서 두 번 정도 찍고 바로 촬영을 하시면 되겠죠.
천천히 돌려주시면
돼요, 휠을. 그래서 이게 항상 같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 네, 이게 이제 수동 카메라의 기본적인 기능만 플라스틱으로 축소해서 만들어 놓은 카메라예요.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카메라 같은 경우는 플래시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십팔 밀리미터 렌즈인데 광각 렌즈긴 한데 초점도 없고, 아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초점은 따로 잡지는 않아요. 얘는, 얘는, 얘네들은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띄어서 이게 찍으면 그냥 전체적으로 초점이 맞는 focus free, 고정 포커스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더군다나 얘는 이제 플래시도 없으니까 맑은 날에 밖에 나가서만 찍으시면 되겠죠. 실내에서 찍으면 굉장히 어둡게 나올 거예요. 왜냐면 이런 플라스틱 렌즈들은 밝기가 한 구 정도 되니까 네, 너무 실내에서 잘 나올 거라는 기대를 저버리시고 기대하지는 마시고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감다 보면 어, 더 이상 필름이 안 빠져나올 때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다 찍은 거니까 똑같아요. 하단에 이 rewind 스위치를 눌러주시고 얘를 이제
이걸 들어서 이 화살표
방향으로 감아주시면 필름이 감기는 거겠죠. 네, 이렇게 감다 보면 이렇게 더 허공을 돌리는 듯한 느낌이 나요. 그러면 다시 뚜껑을 여시면 이렇게 필름이 다 들어가 있죠. 네. 그러면 얘들, 얘도 이제 안 빠, 빠지, 필름을 빼려면 이걸 이렇게 올려주시고 빼시면 돼요. 네. 이해되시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종류들의 종류 비슷한 방식의 토이 카메라들은 필름이 없으면 계속 돌아가요. 그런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지만, 네, 그래서 필름을 넣었을 때는 항상 얘와 얘가 같이 돌아가야지 정상적으로 로딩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두 개 다.
사용법 한번 보시고 써보시기 바랍니다.